네, 안녕하세요. 첫 발표를 맡은 삼일경영연구원의 이은영입니다. 오늘 저는 M&A 세미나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그 M&A 시장을 둘러싼 여러 가지 거시변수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아시다시피 어떤 나무를 보기보다는 숲을 봐야 그 전체 시장을 이해하기 쉽기 때문에 오늘 제가 발표드린 내용은 그런 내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다시피 최근에 경제 상황을 봤을 때 가장 많이 화두가 되는 단어가 뭘까를 보면 불확실성인 것 같습니다. 이 불확실성은 아시다시피 투자자나 아니면 모든 어떤 기업을 운영할 때 있어서도 가장 다 싫어하는 단어가 불확실성이라는 단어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경기가 안 좋다, 뭐 나쁘다, 이거보다 더 안 좋은 거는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는 이 불확실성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희는 글로벌로 어떤 불확실성이 있고 이걸 어떤 대안으로 우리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매년 초에 다보스 포럼이 열립니다. 근데 몇 년 전부터 이 위기에 대한 불확실성에 대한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작년 그리고 올해 그 다보스 포럼에서 가장 회두가 됐던 게 polycrisis라고 해서 다중 위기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위기가 우리를 둘러싼 글로벌 경제를 둘러싼 위기가 어떤 것이 있느냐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큰 게 아시다시피 기후변화입니다. 환경오염에 따른 기후변화가 가장 큰 이슈고요. 두 번째로는 되게 아이러니하게도 23년에 최대의 화두가 됐던 게 아시다시피 생성형 AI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갑자기 불확실성으로 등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AI가 우리에게 주는 효용도 높지만 그에 대한 규제나 제어를 제대로 못한다면 이거에 의한 피해가 훨씬 클 거라는 위기감이 지금 대두됐기 때문에 지금 AI에 대한 것이 글로벌 리스크로 등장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솔직히 말해서 이 첫 번째, 두 번째 리스크는 저는 걱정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글로벌로 공통된 리스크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니더라도 미국에서도 러시아에서도 모든 사람들이 이 리스크를 해결하기 위해서 오늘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 번째의 리스크가 뭐냐 그러면 정치 사회적 양극화입니다. 아시다시피 2018년 이후에 미중 무역 분쟁부터 시작해서 아시다시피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오면서 글로벌의 경제 체제가 다 변했습니다. 과거 90년대 이후에 이 학교에서 공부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들었던 용어 세계화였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 세계화가 단절이 됐고 이제 자국 이기주의 위주의 그런 글로벌 세상이 돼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동안은 저비용 고효율을 추진했다면 이제는 효율보다는 안정과 신뢰를 중시하는 그런 글로벌 리스크가 등장하게 됩니다. 이 부분에서 오늘의 우리의 경제가 어떻게 될 것인가를 생각하는 저는 중요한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이외에도 물론 다른 여러 가지 리스크가 있긴 하지만 요 세 개의 키워드가 저희의 24년을 좌우할 아주 중요한 리스크 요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리스크를 기반으로 해서 그러면 글로벌 경제가 어떻게 될 것이냐. 한마디로 그동안 다양한 리스크가 누적되어 있기 때문에 세계 경제 지지부진합니다. 그러면 그 상황에서 우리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수출 위주의 나라이다 보니까 글로벌 경제보다 더 지지부진한 게 한국 경제가 될 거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시다시피 골디락스라고 해서 예전에는 경제가 성장하는데 물가가 안정됐기 때문에 경제가 굉장히 좋은 상태를 말하고 사람들이 지금 금리 인하를 기대하고 있지만 금리 인하를 기대하는 거는 예전과 같은 저금리 시대로 인한 골디락스 경제가 올 것이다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는 생각이 약간 다릅니다. 왜냐하면 그린플레이션, 애그플레이션 많이 들어보셨죠? 이제 저희가 기대하는 저금리 상태는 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는 체질적으로 중금리에 지금 대비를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 경제의 그 정부의 경제 정책 방향을 보면 올해 성장이란 말이 없습니다. 대부분 리스크 관리에 초점이 맞춰 있습니다. 이게 다양한 분야의 리스크 관리이긴 하지만 특히 중요한 게 우리나라에 있어서는 제일 중요한 리스크 관리는 가계 부채 문제입니다. 뭐 더 이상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 아마 다 이해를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 정부가 이 가계부채 문제를 어떻게 질서 있게 해결하느냐에 따라서 향후 올해뿐이 아니라 향후 2, 3년 내에 우리 경기가 굉장히 올라갈 수 있느냐 아니면 계속 지지부진할 수 있을 것이냐를 결정짓는 중요한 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24년은 작년보다는 좋을 겁니다. 왜냐하면 작년을 통해서 이미 글로벌 바뀐 생태계에서 기업들이 어느 정도 체질을 좀 개선하고 있고 어느 정도 익숙해졌기 때문에 약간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나라 경제는 글로벌 중에서도 별로 안 좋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올해는 눈여겨보셔야 될 게 아시죠? 글로벌의 인구의 50% 이상이 선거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4월, 미국의 11월. 그 전까지는 어쩌면 회피할 수 있지만 그 위에 올 폭풍에 대해서는 뭐 제가 여기서 얘기를 하진 않겠습니다만 약간 리스크가 여전히 있다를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제가 이제 약간 우울한 얘기를 해드렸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제 세계의 경제의 발전 흐름을 봤습니다. 세계의 경제는 발전을 해왔고요. 그 발전의 원동력에는 기술 혁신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런 기술 혁신의 분야에 우리가 적절히 투자를 한다면 글로벌 경기와 우리나라 경기에 상관없이 우리는 승승장구하는 기업이 될 수 있고 투자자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수많은 저희가 키워드 중에 저희가 세 개를 잡았습니다. 24년은 SOS의 해다. 어떻게 보면 위기에 저 위험해요라고 소리를 치고 있지만 이것이 어쩌면 메가 트렌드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지속 가능성의 S, 그리고 인구 오너스 시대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부양가족은 늘어나는데 생산 인구가 자꾸 줄어서 경제가 더 이상 성장을 할 수 없는 시대. 이게 인구 오너스 시대입니다. E의 O. 그리고 공급 제약의 시대의 S. 예전에는 수요 위주의 경제였다면 이제는 공급을 누가 적재적소로 잘하느냐. 이것이 경제의 발전에 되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현재는 SOS의 시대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요. 이 어려운 SOS 시대에 디지털이라는 메가 트렌드가 아닌 이제 필수 요건이 접목되면서 저희가 여러분한테 드리는 유망 분야를 6가지로 다 해답을 드리자면 answer라는 키워드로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 아시다시피 AI 아실 거고요. 그리고 net zero, 그리고 또 하나 있는 게 smart factory, smart home. 이게 너무나 트렌드고요. 또 하나는 개인화, 탈중앙화를 얘기하는 웹 3.0. 그리고 electrification이라고 해서 전동화를 얘기하는 거고, 그리고 이 모든 세 가지 SOS를 대변하는 하나의 중요한 키워드로 robotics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이 6가지 분야에 누가 먼저 적절하게 투자를 하느냐에 따라서 이 SOS 시대에 정확한 answer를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제 이 거시적인 환경에 대한 발표는 마치고 본격적인 M&A 세션으로 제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